자, 구 번 문제입니다. 자, 닫힌 구간 영에서 십이에서 십이까지 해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있습니다. 자, 에프엑스와 직선 y는 k가 만나는 두 점의 x좌표를 알파분의 알파 일, 알파 이라고 할 때, 자, 알파 일 마이너스 알파 이의 절대값이 팔이라고 했습니다. 자, 지엑스가 y는 k와 만나는 두 점의 x좌표를 베타 일, 베타 이라고 할 때, 자, 둘의 차이의 절대값의 크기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 에프엑스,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자, 주기를 먼저 확인할게요. 자, 코사인의 주기는 절대값 x 계수 육분의 파이입니다. 예, 이분의, 아, 이 파이죠. 자, 파이 파이 약분되고 십이가 됩니다. 주기가 십이에요. 자, 그래프를 대충 그려보겠습니다. 자, 범위에서, 범위가 영에서 십이니까 여기 십이, 여기가 육, 자, 삼, 구가 되겠죠. 자, 코사인 그래프니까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나올 겁니다. 요런 형태. 자, y는 k랑 만나는 두 점의 x좌표가, 자, 차가 팔이라 그랬습니다. 자, y는 k가, 자, 요 사이 거리는 육이니까, 자, 이 위쪽에서 만난다라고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 요렇게 있다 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둘 사이 거리, 여기랑 여기 사이 거리가 팔이 된다는 얘기는, 자, 육에서 왼쪽으로 사만큼 이, 오른쪽 사만큼 십이 되겠죠. 그러니까 알파 일이 이면 알파 이는 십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 확인하시면 좋은데, 아, 자, K 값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어떤 방식으로 확인하느냐면, 요걸 그냥, 어, 각도로 생각해 봅시다. 각도. 자, 각도로 생각을 해보면, 자, 여기 구십 도가 있습니다. 자, 좀 작게 그릴게요. 자, 구십 도가 있습니다. 그럼 육십 도, 삼십 도 이렇게 되죠. 지금 이 삼이 이 구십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이가 이 육십 도 역할을 하죠. 그러니까 K는, 자, 코사인 육십 도일 때 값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엑스랑 y는 k가 만나는 점도 이렇게 판단하실 수 있겠죠.
마이너스 삼 코사인 육분의 파이 x 마이너스 일에 자, 이분의 일이 되는 값을 찾는 거죠. 자, 넘겨주시면 마이너스 삼 코사인 육분의 파이 x는 이분의 삼이 되고요. 자, 약분하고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코사인 육분의 파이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요런 뜻이겠죠. 자, 주기가 똑같습니다. 얘랑 똑같아요. 그죠? 자, 십이가 있다라면 자, 그래프 모양이 똑같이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가 삼이었으니까 자, 이분의 일이 이였습니다. 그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사가 되겠죠. 사. 자, 그러면 이 점이 어, 구였습니다. 그죠? 자, 구에서 일만큼 간 팔이 됩니다. 따라서 둘 사이의 거리의 차의 절대값은 사가 되겠죠. 삼 번이 답이 됩니다.